73년부터 계속해서 이런 분위기, 이게 이제 누적이 되다가 오일쇼크나 부마항쟁은 79년이잖아요.
맞아요.
한 80년에 최저를 찍어요. 79년에서 이렇게 찍는데 진짜 오일쇼크가 터지니까 이제 빵 터진 거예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한국경제사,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면 정권이 바뀐다. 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우리나라가 수출 경제로 바뀌면서 뭐 부산과 마산이 경공업으로 아주 잘 나가게 된 이야기를 했어요.
네, 이제 저희가 오일쇼크 얘기를 좀 해봐야죠.
네. 네.
사실 이제 오일쇼크라고 하면 감이 잘 안 와요. IMF라고 하면은 외환위기다 이러면 오, 이제 절대 안 되지 막 이런 느낌이 확 오는데 오일쇼크 이러면 뭔가 굉장한 위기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이러시거든요.
어, 그쵸. 뭐 이렇게 좀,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숫자를 하나 들고 왔어요. 3달러.
3달러?
네.
4달러도 아니고 3달러.
네, 네.
네.
그래서 1차 오일쇼크 직전인 1970년이나 한 1971년 정도만 하더라도 원유가요, 1배럴에 3달러였어요.
헉,
1배럴 이거 되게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단위잖아요.
네.
1배럴이면 중형차가요, 450km를 달려요.
오.
그러면 이게 어떤 정도냐? 한 3,000원? 4,000원에 그죠? 한 뭐 아반떼? 소나타? 뭐 이런 차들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번에 달리고도 연료가 남아요.
네. 그쵸.
지금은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주유비가 한 6만 원은 각오를 좀 하셔야죠.
야, 그러면 뭐 20배 차이잖아요.
네.
아, 진짜 쌌네. 왜 그렇게까지 저렴을 했나?
네.
왜 이렇게 비싸졌나? 이 얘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1970년대 이전까지는요, 중동에서 나는 석유를 중동 기업이 아니고 그 영미나 네덜란드계 석유화학 대기업이 시추를 합니다.
음,
일단 중동은 이제 기술이 없었고, 그리고 정치적인 상황이 조금 이제 부족들, 예, 그죠.
맞아요.
그래서 시추한 석유 소유권은 다 글로벌 대기업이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기업들이 석유를 좀 싸게 내다 팔았죠.
음,
자기들 나라에서 좀 싸게 사야 되니까. 어쨌든 저희 1970년대에는 이 전쟁을 계기로 중동 국가들이 설비를 다 국유화해버립니다.
아,
이게 계속 그 중동의 전쟁이 계속 있었어요. 뭐 이스라엘, 뭐, 예, 뭐 이집트, 뭐 어쨌든 이게 1973년 제4차 중동 전쟁이 유가에는 정말 결정적이었는데 이게 이스라엘하고 이집트, 시리아가 싸운 거거든요.
이스라엘과 이집트. 네, 네,
이때 미국은 이스라엘 편을 들었고요. 다른 중동 산유국들은 이집트하고 시리아 편을 들어가지고 전쟁이 아주 커졌어요.
맞아요.
근데 중동 산유국들은 미국을 포함해서 서양 글로벌 대기업한테 이제 야, 너희 우리 땅 일에서 손을 떼라. 손 떼지 않으면 우린 앞으로 이 귀중한 석유를 절대로 팔지 않겠다. 나 농담하는 거 아니야. 보여줄게 하면서 생산량을 확 줄여요. 그러니까 감산을 하는 거죠.
유가가요, 한 달 만에 4배 뛰어요. 3달러에서 12달러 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신문도 이 일을 굉장히 크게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1974년 경향신문 보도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파이잘 사우디아라비아 왕이 키신저 미국 국무장관한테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스라엘이 아랍 점령지로부터 완전히 철수를 하기 전에는 미국의 석유 수출 금지한 조치, 금수 조치를 철회하지 않을 것이다.
네.
이렇게 경고를 했다고 해요.
아니, 근데 이제 중동 말고도 다른 산유국 있지 않아요?
있죠. 러시아. 요새 제일 유명한 산유국이죠.
네. 그렇죠.
네, 수출도 많이 하고. 근데 당시 소련이었거든요.
네.
이 소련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중동에서 석유 비싸게 파는데 왜 우리만 싸게 팔아야 돼?
아, 아, 그렇죠.
우리만 미국이랑 사이 좋아?
안 좋죠. 사이도 안 좋지.
<laughs> 그렇죠. 그래서 함께 가격을 올려버립니다. 이때 세계적으로 경제의 충격이 너무 크니까 사실 일본이랑 우리나라는 좀 친미 국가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산유국들 편을 들어요.
아,
그래서 산유국 편을 들어가지고 미국 보고 이 좀 나가주셨으면 좋겠다. 이게 대의 명분적으로나 실리적으로나 이게 좀 세계에 좀 아시죠? 약간 이렇게 부탁을 할 정도였습니다.
음,
1973년에, 그러니까 이게 언제냐면 제1차 오일쇼크 터지기 직전에, 그래도 그 전까지는 우리나라가 계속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을 하고 있었거든요.
오, 고속성장.
네, 근데 1974년에는 성장률이 뚝 떨어져가지고 9%대, 1975년에는 7%대가 됩니다. 사실 이제 우리나라 지금 뭐 성장률 2%가 되네 마네 1%를 넘네 마네 하고 있는데 들으면 이게 엄청 고도 성장인데, 이 당시에는 개발도상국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개발도상국이 한 자릿수 성장률이 나온다는 거는 이거는 엄청 타격받았다는 얘기예요.
어우, 뭐, 저 경제가 위험하다.
네.
이런 느낌.
그래도 이게 1차 때는 경공업 중심이었으니까 타격이 뭐 두 자리에서 한 자리로 내려가는 정도였지만 제2차 오일쇼크 때는 저희가 중화학공업 중심이어가지고 경제 성장률이요, 마이너스를 찍어요. 개발도상국인데 마이너스를 찍어요.
아까 막 7% 이랬는데 아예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거예요?
네, 이제 14%에서 9% 떨어졌을 때도 막 중내 산에 난리를 쳤는데 마이너스를 찍어버려요. 그래서 제2차 오일쇼크가 닥쳤을 때는요, 석유가 배럴당 40달러를 넘어버립니다.
3달러 하던 게.
네, 3달러 하던 게 10년도 안 돼서 40달러가 되죠. 이러니까 전 세계에 스태그플레이션이 와요.
야,
스태그플레이션, 이제 물가는 오르고 성장은 안 되고, 이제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비싼, 안 그래도 없는 귀한 달러를 주고 그 석유를 어쨌든 수입을 해서 물건을 만들었는데 팔려야 되잖아요. 눈물의 땡처리를 하려고 해도 우리 물건을 사줄 해외 국가가 없어요, 지금.
좀 약간 그 방송용이 아니고 진심으로 좀 한숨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그래서 다들 다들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출로 먹고 살던 그 부산, 뭐 수출, 이 도시의 수출 의존도가 70%를 넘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부산과 마산의 경공업 공장들이 연쇄 부도가 나기 시작합니다.
아, 어떡해.
당시 부산의 사상공단에서만 중소기업이 77개가 휴업을 하거나 폐업을 해요.
네.
다 실직자 되는 거죠.
너무 많이 타격을 입었던데? 이렇게 원래도 이렇게 좀 중요한 지역이었잖아요.
네.
수출의 역군 뭐 이런 지역이었는데 뭐 이렇게 막 갑자기 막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터지면 정부가 뭐 보통 이제 관련 산업 회사랑 노동자들 좀 구제 대책을 세우잖아요.
네네. 네.
뭐 보조금 주고 뭐 지원금 주고.
네.
그래서 우리 그때 코로나 터졌을 때도 팬데믹이 오니까 이렇게 그때 당시에 뭐 긴급 추경한다. 그리고 뭐 보조금 주겠다. 그다음에 뭐 소상공인들 뭐 대출 완화해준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정부에서 이렇게 홍보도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
네. 그렇죠. 일단 기업이 살고 봐야죠. 기업이 살아야 경제가 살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이때 경공업 지원을 줄이고 그 돈으로 중화학공업에 투자를 막 열심히 할 때였잖아요.
음.
아, 이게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는 했어요. 하필 이때 아시아의 산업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때예요. 하필 오일쇼크 직전에 동남아시아하고 중국이 우리나라에서 잘 해오고 있던 경공업 수출에 뛰어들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마산 수출 자유지역 뭐 이런 데 들어와 있던 일본 기업들은 저렴한 인건비 찾아가지고 100개 중에 절반인 50개가 나 더 싼 데 갈래 이래가지고 동남아 지역으로 옮기겠다고 발표를, 아직 옮긴 건 아닌데 발표하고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발표 자체도 타격인데.
그쵸?
그러니까 이게 Made in China랑 Made in 베트남의 시작이 이때부터였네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악재가 또 하나가 있어요. 특수한 사정이 뭐냐면 우리는 항상 이제 북한을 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쵸?
경제사에도 일부에서 강남이 북한 무장공비 때문에 흥했다고 했었잖아요.
네.
우리 부산은 이제 미국의 닉슨 대통령 때문에 좀 더 휘청이게 되는 사연이 또 하나 있습니다.
닉슨 대통령.
네.
아, 닉슨 하면 저는 닉슨 독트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그거잖아요. 왜, 아, 미국이 이제 더 이상 세계 경찰 노릇 안 할 테니까 공산주의랑 마주하고 있는 나라들은 각자 알아서 하십시오.
각자 도생해라.
네, 뭐 이런 얘기여갖고 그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긴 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뭐 지금 휴전선 경비를 갖다가 원래는 미군이 했었는데 그 이후에 우리나라 국군이 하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그게 닉슨 독트린 생각하면은 뭐 강원도랑 상관이 있다 이러면 제가 좀 이해할 수 있는데.
네.
부산이랑은 무슨 상관이죠?
왜냐면 그렇게 되면요. 그 묵직한 군수 물품들하고 무기를요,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돼요. 저희 미군, 언제까지 미군 장비 갖다 쓰겠어요.
아,
그거 맞지도 않는 거, 그거.
그러네요. 직접 생산해야 되네.
네.
예.
그러면 중화학 육성이 필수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것 때문에 아씨 뭐 빨리 중화공업 하자 이러고 들어간 것도 있지만 이 닉슨 독트린이 부산에 정말 타격을 준 건 뭐냐 하면 무역 규제예요.
오,
수출 쿼터제라고. 이거 근데 되게 기시감이 들지 않아요? 이거 사실 뭐 각자 도생해라 뭐 어떻게 뭐 우리 미국은 세계 경찰 노릇 안 하겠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듣지 않으셨어요, 요즘에도?
그쵸.
2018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중국하고 이제 그 무역 분쟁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너무 싼 중국 제품이 미국 시장에 이렇게 쏟아져 들어와가지고 우리 적자 이렇게 많고 우리 돈도 없고 내 코가 석잔데 더 이상 세계 경찰 노릇 안 하겠다 이러면서 막 엄청 정책 방향을 많이 바꿨잖아요.
네. 네. 분쟁. 네. 그때 관세 엄청.
닉슨 때도 똑같아요. 관세 엄청 하고 우리나라가 그때는 중국 입장이죠. 이제 한국 니네 때문에 우리 적자 너무 우리의 경공업 업체들이 죽어 이러면서 수출 쿼터제를 해가지고 한국 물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산다? 해놓은 거예요.
아, 그 전에 막 한 뭐 더 많이 샀는데, 이제는 이 이상으로는 안 사겠다.
예, 그러니까 그쵸, 그쵸. 이런 환경이니까 사실 더러워서 경공업 해먹고 살겠어요. 이게 중화공업으로 이제 넘어간다고 산업 구조조정을 하게 되는 배경이 사실 그 전 오일쇼크 직전에 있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1973년 연두교서에서 이제 중공업 육성을 대대적으로 발표합니다.
음,
1차 오일쇼크 때인데 <laughs> 이제 그 연두교서라는 게 결국 행정부가 입법부한테 우리 뭐 이런 식으로 정책 방향 잡을 거니까 입법 방향에 좀 고려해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중공업이면 울산, 뭐 포항, 창원 뭐 이런 쪽이잖아요.
네, 네, 네,
부산이랑 마산은 경공업 단지였는데 여기서 좀 소외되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네, 네.
안 그래도 지금 공장들이 뭐 동남아시아랑 중국으로 빠져나간다 이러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정부가 뭐 여유가 있었던 시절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기업이 어려우면은 어떻게 되냐면 대출부터 막히게 돼요. 근데 이때는 돈이 없어서 정부가 밀어주는 기업이나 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었던 시절이거든요.
그쵸. 음,
그러니까 아까 뭐 폐업 보조금 뭐 이런 거 안 주냐고 하셨었는데 이게 그러기가 어려워요. 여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고려를 좀 못한 거예요. 좀 쫓기잖아요. 지금 위에 보면은 뭐 북한보다 뭐 어쩌고 뭐 이러니까 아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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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이러고 있으니까 예, 뒤처지는 사람들을 보살펴 줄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던 거죠.
음,
잘못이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
네.
잘못이죠. 근데 어쨌든 그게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실제로 2차 오일쇼크가 제가 부마항쟁에 계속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데 터진 거는 79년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터지자마자 갑자기 확 바로 다음날 못 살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부산 경제도 한 80년에 최저를 찍어요. 79년에서 이렇게 찍는데 오일쇼크나 부마항쟁은 79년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73년부터 계속해서 이런 분위기, 이게 이제 누적이 되다가 진짜 오일쇼크가 터지니까 이제 빵 터진 거예요. 왜냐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보이잖아요. 그래서 기업 대출이 막힌 것도 이제 그 경공업 사장님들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이제 안 좋은 절망의 분위기를 퍼뜨렸는데, 당시 경제부총리 수석 자문관이었던 김기환 인터뷰를 보면은요, 당시 은행 대출 전체에서 섬유 산업이 40%를 차지하고 있었다가 70년대 중후반에 중화공업에 치중을 하면서 이 대출을 절반으로 깎았다고 합니다.
그쵸. 어, 높네요.
그래서 분위기 너무 안 좋죠.
네.
회사들이 어려워지면서 노동집약적인 중소기업이 몰려있던 부산하고 마산 지역에서 이렇게 누적된 불만이 터져가지고 반정부 시위가 일어났다, 이렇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제 반대로 뭐 대기업 이런 쪽에 중공업은 대출이 잘 나왔고요.
잘 나왔죠.
아니, 근데 이게 중공업이라는 게 그 산업 특성상 영세기업이라는 게 있기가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대기업이라는 건데 대기업 대 중소기업 구도잖아요, 그러면.
그쵸. 네.
그러면 뭐 이건 좀 많이 익숙한 건데 좀 되게 그 부산 마산 쪽에서 박탈감이 엄청 컸을 것 같은데요.
그쵸. 이제 세계, 아니 세계가 아니라 우리나라 제2의 도시라 그랬고, 이 수출이 그렇게 되면은 얼마나 자유로운 분위기겠어요, 도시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부마항쟁의 진짜 분위기가 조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네요.
근데 아직 물이 이렇게 가득 찼긴 했는데 넘치지는 않았어요. 여기서의 물 한 방울, 부동산입니다.
또 부동산이야, 또? 그러면 이제 뭐 다음 시간은 부산과 마산 부동산 얘기인가요?
네, 부산과 마산의 부동산 얘기입니다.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지금은 이제 역사적 맥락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 있으니까, 이제 부마 항쟁이 민주화 운동이지만, 항쟁이잖아요.
네.
근데 그 당시에는 폭동이라고 했어요.
오, 그쵸.
이게 물론 이제 모든 민주화 운동을 다 폭동이라고 불렀던 역사가 있지만, 그런 의미에서 폭동으로 했다기보다는 시위 양상이, 부마 항쟁은 다른 시위랑 좀 달랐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독보적이죠.
예. 저희 무슨 프랑스나 이런 데서 시위하는 영상 보면은 막 이렇게 불 타고 있잖아요. 뭔가 그런 식으로 방화가 등장하고 건물이 부서지고 엄청 거칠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군대도 투입이 되고 그러는데, 근데 여기서 부동산 또 이렇게 연결이 된다?
네. 네. 네.
이런 기분이 좀 들어요. 좀 경공업 좀 안 좋게 된 얘기 들으니까 자꾸 저도 모르게 한숨도 나오고. <laughs> 네, 지금까지는 부마항쟁의 좀 배경 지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저희가 알아봤고요. 이제는 이제 부마항쟁이 부동산으로 인해서 본격 점화가 되는, 예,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좀 4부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